힘겹게 끌어온 자연과의 싸움이 끝나고 권씨의 들녘에도 고개 숙인 황금빛 벼가 추수를 기다린다. 갈색의 맨땅 위에 녹색의 초원을 만들고 다시 황금빛 들녘으로 변한 연후에야 땅은 길고도 험했던 출산을 맞으려 한다. 벼를 키워 살아가는 것이 다른 농업을 하는 것보다 고단스럽고 경제적이지 못한 것이 지금의 현실이다. 하지만 자신이 이 땅의 쌀로 밥을 지어 먹었고 자신의 후손에게도 이 땅의 쌀을 전해주어야 한다는 소박한 신념이 지금의 권씨를 있게 했다. 이젠 거둬들임의 시간. 언제부터인가 이 땅의 자손들은 땅에 의지하고 땅과 하나된 풍년의 보답을 신명나는 농악에 담아왔다. 농부의 손길은 분주해지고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는 기쁨의 시간이 이들에게 찾아온다. 황금빛 들녘 한 구석, 굽었던 허리를 펴고 앉아 시장길을 채우는 새참의 맛은 걷어들이는 수확의 기쁨만큼이나 농부들의 마음을 넉넉하게 한다. 자연과의 만남에서 시작된 쌀농사. 쌀알 한 알 한 알은 자연과의 거친 싸움을 이겨내고 농부의 땀과 정성이 자연과 하나돼 만든 창작품이다. 볍씨는 가을의 태양과 바람에 말려야 제맛을 남긴다. 늦가을에 따가운 햇빛을 받은 볍씨는 도정을 거치면서 감추어진 탐스러운 알곡을 드러낸다. 길러진 땅의 이름과 품종이 새겨진 햅쌀과 함께 가을의 결실들은 장터에 나가 즐거운 추석 명절을 기다린다. 한 해 농사의 풍요와 가족의 건강함을 조상과 하늘에 감사드리는 명절 추석.
떠났던 이가 돌아오고 추수가 끝난 농가에는 정겨운 웃음이 가득 찬다. 추석 음식인 송편을 빚으며 오랜만에 둘러앉은 가족 사이에 훈훈한 정이 흐른다. 쌀이 만들어지기까지 88번의 손길이 간다고 한다. 1년 내내 정성 들여 가꾸어야 그 결실을 맺는 것이 쌀이다. 쌀은 한국인의 생활 깊숙이 파고들어 다양한 삶의 방식을 엮어내며 오랜 세월을 함께 해왔다. 정성껏 준비한 차례상이 마련되면은 깨끗한 옷을 차려입은 농부와 그의 자손들은 하늘과 땅 그리고 조상에게 감사의 제를 올린다. 이제 한 해의 농사를 마친 권씨 일가. 해 뜨면 일어나 해지면 끝나는 고단한 농부의 삶. 그러나 거짓없는 땅은 농부의 정성을 저버리지 않는다. 이젠 가업이 된 권씨 집안의 쌀농사. 넓은 들녘 구석구석에 스며있는 선조들의 땀과 정성을 이젠 아들과 손자가 지켜갈 것이기에 권씨는 앞으로 자신들의 땅을 가득 메워갈 황금빛 물결을 그려본다.